네, 안녕하십니까. 둥이네활가게 둥이아빠입니다. 오늘 리뷰를 진행할 제품은 2024년형 호이트 알파X 30입니다. <laughs> 활 주인분이신데요. 장장 4개월을 기다리셨습니다. 이 활을 받기 위해서 4개월의 인고의 시간을 버텨서 드디어 받았습니다. 진짜 호이트 RX8은 주문하고 보통 이렇게까지 오래 걸리잖아요. 보통 한 두 달이면 왔는데 알파X는 장장 4개월을 기다려서 진짜 몸속에 분명히 살이 생기셨을 겁니다. 거기다가 이제 나 같으면 기분 나빠서라도 활 들고 가버릴 텐데, 예. <laughs> 리뷰까지 허락해 주셔서 이렇게 찍고 있고요. 이 활은 알파 X는 확실히 RX8과 겹치는 부분이 되게 많은 겁니다. 이 알파 X는 보시다시피 알루미늄 riser죠. 예, 그리고 RX8은 카본, 예, 그 차이고요. 무게 차이는 별로 없어요. 이 활은 무게가 4.5파운드고요. 그냥 무난한 무게, 예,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활 무게가 어떤 분들은 가벼운 거 찾으시는데, PSE 카본 활이 아닌 이상들은 대부분 무거워요. 사람들이 왜 활이 무겁냐라고 하는데 강성 때문입니다. 확실히 싼 활들은 많이 가볍고 이렇게 좀 고급 활들은 확실히 무겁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 무게가 4.5파운드가 나가고 있고요. 그리고 파운드는 50파운드, 60, 65, 70, 80 이렇게 나오는데 한 15파운드 정도. 그러니까 파운드가 높을수록 많이 조정이 됩니다. 한 60파운드, 80파운드를 사시면 거의 20파운드 가까이 조정이 되고요. 표준적인 한 60파운드를 사시면 한 15파운드, 14파운드 조정이 되고, 50파운드 하면 한 10파운드 정도 조정이 됩니다. 아래로, 위 아닙니다. 아래로입니다. 예. 그리고 알파X는 요 A2A죠. 요 length, 예, 축간거리는 30인치입니다. 그리고 draw length는 세 가지가 나오는데 첫 번째 cam은 25인치부터 26인치까지, 두 번째 cam은 26.25인치부터 28인치까지, 예, 세 번째 cam은 요게 세 번째 cam입니다. 28.25인치부터 30인치까지 조정이 되는데 0.25인치 단위로, 예, 조정이 되고요. 여기 보시면 let-off, 예, 마찬가지로 RX8과 마찬가지로 let-off는 75, 80, 85 세 개 다 조정되고요. 요 활은 확실히, 예, 75로 해놓으면 좀 더 느낌이 좋아요. 저 같은 경우는, 예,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이죠. 탄속은 344 FPS고요. 예, 그리고 brace height는 6.188인치. 예, 확실히 작은데도 속도를 끌어올리기 위해서, 예, brace height를 6인치 초반대 이렇게 해놨고요. 이 나머지 것들은 다 비슷한 것들이라 또 설명을 한번 드려도 되나 모르겠지만 <laughs> 이렇게 알파 쇼크이, 예, 위에 한 개, 아래 한 개 있습니다. 그래서 진동을 잡아주게 있고요. 스트링에도 보시면은, 예, 위, 아래, 예, 요거 붙어 있고요. 되게 진동을 잘 잡아줘요. 그리고 Arrow rest는 보시다시피 뒤에 잘 안 보이시겠지만 요 레일이 있어요. 레일이 있어서 MX rest 같은 것들 무게중심을 활 중간에 두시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 rest 가운데 다는 걸로 하시면 되고, 이렇게 전통적인 방식으로 옆쪽에도 붙일 수 있고요. 조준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옆쪽에도 붙일 수 있고, 여기 앞에 레일 있죠? 여기 Picatinny 레일 여기다가 붙일 수 있습니다. 엑셀에서 나오시는 조준기 Picatinny 쓰시면 여기다 달 수 있고요. Stabilizer는 전통적인 방식이죠. 요 부분 한 개 있고요. 아래쪽에 달려 있는데 요거는 사실 앞쪽이 알루미늄이라 크게 효과가 없습니다. 얘는 뭐 그닥 호이트가 좋다고 하는데 뭐 6인치 정도 효과가 나온다고 했는데 사실은 그렇게 느끼시려면 요 앞에 웨이트는 따로 쇠덩이를 달아주시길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rear stabi hole은 호이트 전용이죠. 여기 저기 옆쪽에 뚫려 있습니다. 또 뭐가 바뀌었나? 이게 뭐 이거 빼먹어도 여기 혹시 보실 수 있으면 <laughs> RX8 영상 보시면은 여기 뭐 빼먹은 내용들 다 올라와 있을 겁니다. 네, 이 정도고요. 일단은 한번 당겨 볼게요. 현재 활은 66.6파운드고요. 한번 당겨 볼게요. 화살은 얘가 이미 맥시마 XRG 350이고요. 무게는 394.3g짜리입니다. 29인치 커팅이고요. 당기면 백월은 진짜 짱짱합니다. 거의 움직임이 없다시피 해요. 진짜 활이 지금 제가 힘줘 당기거든요. 이게 앞뒤로 움직임이 거의 없습니다. 진짜 진짜 백은 짱짱하고요. 활도 이렇게 이 뒤틀림도 없어요. 그래서 이게 좀 뒤틀림이 심한 활들은 조금만 힘이 가해져도 활이 뒤틀려서 명중이 뚝 떨어지잖아요. 근데 얘는 당기고 나면 그런 뒤틀림도 확실히 적습니다. 그리고 드로잉은 뭐 캠이 약간 동글동글하죠. 조금 각이 져 있긴 하지만 전반적으로 동글동글해서 드로잉도 되게 부드러운 편입니다. 한번 쏴볼게요. 조용하고요. 확실히 활은 조용하고 진동도 되게 깔끔합니다. 이거 활을 제가 지금 현재 66.6파운드인데 한번 손님께서 50파운드 내려서 쏴봤거든요. 50파운드까지 내려가면 조금 잔진동이 생깁니다. 무슨 얘기냐면 활이 내려갈수록 진동이 적어져야 되는데 진동을 너무 제어하다 보니까 내려갈수록 잔진동이 좀 생기는데 이렇게 파운드가 올라오면 되게 깔끔합니다.
객관적으로 냉정하게 말씀드려서 이제 손님한테도 <laughs> 말씀드렸지만 RX8하고 얘는 이제 비교할 수밖에 없잖아요. 이게 다른 활들하고 비교할 수 있는 그런 난이도는 아니고, 이제 호이트 활은 올해 나온 것 중에서는 이 알파X는 확실히 RX8과 비교를 해야 되는데, RX8보다는 진동이 조금은 더 있습니다. 조금은 더 있는데 확실히 깔끔합니다. 예전에 다른 활들보다는 진동이 확실히 적어요. 예, 진동 진짜 적습니다. 근데 RX8이 <laughs> 조금 더 좋고요, 진동면에서는. 그리고 탄속은 원래 한 306.9 정도 나와야 되는데, 예, 302 FPS. 예, 그러니까 잘 나오죠, 생각보다. 예, 탄속 에너지 효율의 낭비는 없어요. 얘가 영상들 제가 찍으면 그 탄속과, 예, 예상 탄속과 실탄속의 차이가 좀 한 10 FPS가 평균이라고 보이시면, 지금은 얘는 한 4.1 정도, 4.9, 그러니까 거의 5죠. 5 정도면 상당히 탄속이 잘 나옵니다. 제가 최근에 본 것 중에서는 매튜, 타이틀, 경경활이 아주 정말 작았는데 그거 이후에 거의 최고 탄속이 잘 나옵니다. 예. 타이틀은 애시당초에 그렇게 빠르지는 않은 활인데 얘는 어쨌든 344 FPS잖아요. 그러니까 확실히 얘가 더 빠른데 더 잘 나온다. <laughs> 요거는 프레데터 6075입니다. 한번 요거 쏴볼게요. 이건 무게는 화살 무게 안 잡아서 얼마 나올지는 모르겠는데, 왜 이걸 쏘냐면 이게 좀 더 무거운 화살이거든요. 그래서 무거운 화살 쏘면 손에 오는 느낌이 어떤지 한번 좀 볼게요. 확실히 조금 더 무거운 거 쏘니까 확실히 손에 오는 충격이 적어지네요, 더. 예. 아까 XRG는 좀 가벼운 화살이고 요거는 280 FPS. 예. 확실히 무게 차이에 따른, 예, 탄속 변화가 좀 있긴 합니다. 예. 요것도 아마 예상 탄속은 한 285 정도 나왔겠죠. 예. 근데 가벼운 화살 쏘면 확실히 한 300대를 넘어가고요. 조금 무거운 화살 쏘면 한 200대 후반 정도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 아, 예. 이게 활은 참 좋은데 주문하고 반대까지 너무 오래 걸려가지고 살이 생기실 분들만 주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